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시편 제십오 편 일 절로 오 절까지의 말씀, 생명의 삶 큐티 이월, 아, 칠월 이십삼일자 말씀이 되겠습니다. 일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예, 어, 시편 십오 편 어, 일 절 말씀에 보면은 어, 시인이 어, 좀 특별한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에, 다윗의 시라고 하고 있는데 언제 시편인지 모르겠어요. 음, 물론 다윗은 자신의 생애에 성전을 준비했지 짓지는 못했거든요. 근데 다윗은 지금 장막을 거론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물 자 누구오며. 그런데 여기 주의 장막이라고 하는 것을 엔아이브이 성경인 것 같은데요. Sacred tent라 그랬습니다. 거룩한 텐트, 어, 천막, 어, 거룩한 장막, 거룩한 텐트, 거룩한 천막에 거할 자가 누구냐. 거기 거하면 거하지 뭐 그럴까 하지만 사실은 그것은 믿음의 표현이죠. 믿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아, 믿음의 뭐 여러 가지 정직하게 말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쭉 나오는데 좀 이상한 거 두 가지만 보겠습니다. 하나는 멸시한다는 거예요. 멸시하는 것은 안 좋은 것이죠. 그런데 멸시라는 단어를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누구를 멸시하냐? 망령된 자를 멸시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바르지 못한 자는 멸시하고 하나님 두려워하는 자는 존대한다. 사람을 볼 때에 존대하는 일과 멸시하는 일이 있는데 하나님 두려워하는 자는 존대하고 하나님을 모르는 자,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자는 멸시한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음, 오늘 우리 사회에서는 무슨 높은 사람 존대하고 에, 사람들 보기에 별로 그 몸을 쓰면서 어, 일을 하는 노동자들은 어, 낮게 보는 그런 것이, 혹은 돈 많은 사람, 돈 없는 사람에서 존대하고 멸시하는 것이 오늘 우리의 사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에게도 그 기준이 있었는데, 하나님 두려워하는 자는 존대하고 하나님 앞에 망령된 자는 멸시한다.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또 오 절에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오늘 이 아침에 이 구절이 굉장히 마음에 지금 다가오는데요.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않는다. 이건 뭐 오늘날 돈 꾸어줄 때 이자 받는 건 당연하고, 이런 일을 하는 것이 은행이죠. 제가 오늘 아침에 뉴스를 보니까 음, 작년 또 올해에 은행들이 어, 가장 최대 이익을 얻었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돈이 없으니까 전부 은행 대출을 내서 썼으니까 그 이자를 받아가지고 어, 은행이 에, 지금 돈, 사람들은 제일 고통스러운데 은행은 돈을 벌었다는 거예요. 물론 은행으로서는 할 말이 많아요. 어, 왜 그러냐면 돈 빌려줬는데 어, 그것이 어, 이제 요즘 같으면은 부동산 문제 때문에 부동산이 막 경매로 나가게 된다든지, 담보 잡은 거 부실하게 된다든지, 또 지금 뭐 비아이에스라 그래가지고 국제결제은행에서 요구하는 조건이 있어서 은행마다 난리라 그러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그거 비율 맞추려고 막 현금 회수하고 막 그런다 그러는데 은행도 고민이 많다. 근데 성경은 근본적으로 이자 받지 말라는 거예요. 아마 목회자들 중에서 어, 이 공산주의 반대하는 것에서는 다 동의하지만 자본주의 반대하는 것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들이 없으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우리 남북한의 그 대결, 공산주의, 자본주의 대결이라는 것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측면도 있겠습니다만은 자본주의가 하나가 아닙니다. 계속해서 수정하고, 수정자본주의라 그러죠. 그래서 천구백이십 년, 이십 년대 말부터 어, 미국의 루즈벨트 대통령이 미국 경제가 어려우니까 수정자본주의로 여러 정책을 냈잖아요. 그것처럼 자본주의는 여러 형태를 갖습니다. 특별히 무슨 문제가 자본주의에 있냐 그러면은 돈 문, 그 이자 문제하고 부동산 소유권 문제입니다. 그 성경대로 하면 사회가 그렇게 큰 부자라든지 못 사는 사람들이든지 나오기가 쉽지 않아요. 제가 어저께 우리 네이버 밴드에도 올렸습니다마는 돈을 사랑하면 일만하게 뿌리다. 돈 좋아하는 것 자체에 대하여서 심판하시는 말씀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희년법이 있습니다. 안식년법, 희년법. 노예를 잡았으면은 안식년에 풀어줘야 되고요. 희년이 되면은 다른 사람 땅 잡았던 거, 기업 돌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자는 못 받게 돼 있습니다. 이런 거를 적용을 하면 그러면 굉장히 많이 달라지겠죠. 싱가포르라는 나라가 있는데 싱가포르라는 나라는 부동산 제도를 성경에 가깝게 국가가 국유해가지고 움직이기 때문에 꽤 그 국민소득이 높은 편인데도 부동산 문제는 그렇게까지 없어요. 우리나라로 기준으로 보자면 거의 없다고 봐야 됩니다. 싱가포르에서는 부동산 문제를 우리가 배워야 된다. 이자 문제 있는데요. 이자는 오히려 이슬람들이 이거를 적용을 해요. 그래가지고 사업하는 사람들한테 돈을 빌려줍니다. 아, 돈을 빌려주는데 그 돈을 빌려주면 투자은행이라고 하죠. 요즘 말로 투자은행. 돈을 빌려줄 때 그 회사의 주식의 몇 프로를 갖는 거지, 뭐, 그, 저, 돈 안 냈으니까 이자 못 냈으니까는 경매 들어간다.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한국교회의 신학자들이나 혹은 목회자들이나 성도님들이 이 성경의 법을 오늘 우리 한국 사회에 적용할 것에 대해서 부동산 문제에 대해서는 싱가포르도 좀 연구하고 이자 문제에 대해서는 이슬람 자본법도 좀 연구를 하고 뭐 해서 성경을 우리 사회에 어떻게 더 가까이 천착할 수 있을 것이냐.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원래 원하셨던 이 공동체의 경제 운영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런 거 좀 연구해야 되는데 그냥 공산주의 반대하니까 우린 자본주의 이렇게 해서 우리 이 사회에 문제 있는 것을 두고만 보는 것은 옳지 않다고 봅니다.
성경에 어떻게 더 가까이 갈 것이냐. 오늘은 제가 시편 십오 편의 오 절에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에 은행은 돈을 많이 벌고 사람들은 지금 경제 문제 때문에 허덕인다. 그것 때문에 지금 오 절 말씀을 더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 봅니다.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그리스도의 밝은 빛으로, 주의 말씀의 빛으로 오늘 우리의 삶을 살펴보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주님께서는 사회 운영의 준칙들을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줄 아오니 교회와 성도들이 더욱 말씀을 묵상하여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질문하게 하시고, 그러므로 우리가 주의 장막에 거하는 자들이 되어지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믿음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지도하시고 인도하심을 구하오며 온 교회와 성도들과 주의 종들이 함께 하심과 같이 예수 소망교회와 온 성도들과 부족한 종에도 함께하여 주옵시고 복음 전파와 영혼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으며 성령님과 함께 전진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도우심 구하며 감사하며 의지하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